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의정부에 왔습니다. 어디 왔을까요?
네. 자, 반려동물 용품 판매 하면은 사실 일 차적인 것들을 많이 생각하시게 돼요. 뭐 간식이라든지 배변 패드라든지 이런 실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오늘은 동물을 주제로 한 서점을 방문을 하였습니다.
네네네. 음. 제가 여기를 알게 된 게 저희 반려동물 집밥 레시피 책 일 권과 이 권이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그 책의 일 권이 나왔을 때 한 서점에서 저희 책을 소개해 주는 걸 봤어요. 그래서 아, 되게 감사하다 하면서 거기에 에스엔에스 계정이 딱 들어갔는데 거기가 바로 동반부스였어요.
음. 음.
그래서 아, 동반부스가 뭐지?
음.
이렇게 해서 봤더니 어, 서점인데 다른 주제의 책이 있는 게 아니라 동물로 주제로 한 책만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어, 되게 매력 있다라는 생각을 한 게 우리 큰 대형 서점에 가 동물 관련된 책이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주문하려고 하면 온라인으로 주문해야 되고 실제로 내가 가서 보고 사고 싶은데 그런 부분이 되게 어려운 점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여기에 오면 되게 다양한 동물을 주제로 한 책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음.
영양학, 저희는 이제 푸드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영양학 책을 막 되게 많이 검색을 하고 막 책도 읽고 막 그랬는데 사실은 펫 로스 증후군에 대한 얘기도 있을 수 있고 훈련에 대한 얘기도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유기견에 대한 실제 상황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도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정말 깜짝 놀란 거는 동물이 전쟁에 어떻게 쓰였는가, 어, 이용되었는가 그런 것들에 대한 책들도 있어가지고 어, 사실 인터넷으로 책을 구매하게 되면 내가 관심 있는 것만 클릭, 클릭, 클릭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네네네. 네. 음. 이용되었는가? 맞아요. 음.
근데 서점에 가게 되면 아, 이런 주제도 있었어? 라고 하는 다양한 주제들을 볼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만나볼 수 있어서.
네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여기에서 큐레이션 해준 책이 그게 있었어요. 채식, 육식에 대한 부분.
음!
그래서 육식을 과연 우리가 계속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대두.
음. 음.
어, 그래서 요런 다양한 주제들을 우리가 만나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동방부스는 살짝 철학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그러니까 동물과 공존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음, 음,
자, 그래서 여기에는 책도 있지만 굿즈 같은 거, 작가들의 작품들도 만나볼 수가 있어요.
음. 여기가 홈페이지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홈페이지를 쭉 이렇게 구경하다 보니까 되게 특이한 게 있더라고요. 뭐가 있었냐면 일일 책방지기 신청?
음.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뭐지? 이러면서 클릭을 해봤더니 예약을 미리 하면 하루 와가지고 일일 <clears throat> 서점의 어, 사장님 체험을 할 수 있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체험을 해보려고 저희가 겸사겸사 방문을 하게 되었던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대표님이 안 계시고요.
음.
저희 둘만 있어요.
네. <laughs> <laughs>
<laughs> 근데 이게 어, 저도 매장이 있었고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은 갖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집에서도 읽을 수도 있고 뭐 하니까요.
그럼에도, 그럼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있으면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여기 오자마자 책들이 막 펼쳐져 있고 하니까 제가 또 책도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막 이게 글이 술술술 써 있는 거예요.
<laughs> 음. <laughs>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뭔가 휴식이 필요한데 그게 내 공간에서는 실제로 휴식이 잘 안 이루어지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멀리서도 여기 막 책방지기가 되었습니다라는 책을 엮었더라고요.
네.
이게 뭐냐면 여기 저희처럼 와가지고 하루 책방지기를 하신 분들이 이제 여기다가 내용을 쓰는 거예요.
음. 맞아요.
감상명?
음.
감상평? 이런 걸 쓰는데 여기에 보니까 네 시간 걸려서 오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 사람들이 좀 쉼이 필요하구나.
음.
그리고 뭔가 힐링이 필요하구나. 그리고 공간이 주는 힘이 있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평소에 있던 공간이 아닌 다른 곳에 오니까 뭔가 머리를 좀 비우게 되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쵸. 음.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시면은 일단 이게 책방지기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이런 간단한 소개를 받으시고 요런 일지를 쓰실 수가 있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여기에서 작성한 이제 소감을 아마 이렇게 하나의 책으로 엮어 가지고서는 어, 발간을 하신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여기에서는 요런 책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실은 동물과 관련된 거는 저런 여기에서 이제 제작하시는 거인 것 같아요. 요런 것도 있어요.
작은 친구들, 어, 뭐 이렇게, 어, 잡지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신문 같은 느낌?
음. 네. 그죠.
그쵸.
음.
그래서 옛날에 어렸을 때 막 학교 다닐 때 만들었던 그런 학보 같은 느낌으로 만든 것 같아요.
음.
네, 여기 둥이라는 친구가 여기 같이 살아요. 원래 여기 대표님이 시추를 키우셨었대요.
음.
근데 그 시추가 암에 걸리면서, 어, 이 아이를 케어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하던 일을 그만두고 이제 여기 공간에서 시추와 함께 같이 시간을 보냈는데 그 아이가 하늘나라로 가고 대신에 고양이 둥이가 여기를 터를 잡았죠.
음.
그래서 둥이는 동네 고양이래요.
<laughs> 음.
동네에 여러 곳에 적을 두고 예쁨을 받는 고양이, 살짝 관종이에요.
음음음.
<laughs> 근데 너무 귀여운 게 우리 지금 도토가 같이 있잖아요.
<laughs> 네.
서로 하악질도 하지 않고 같이 여기서 실컷 잠자고 지금은 놀러 나갔어요.
음음.
그리고 아까는 여기서 너네 뭐하나 하면서 촬영할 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둥이가 여기 책방지기 분들과도 같이 함께 잘 지내고, 그리고 둥이뿐만 아니라 여기 길고양이 애들이 왔다 갔다 해요.
음.
그럼 이제 밖에다가 물그릇이랑 사료, 어, 그릇 갖다 놓고 애들이 와서 먹기도 하고, 그리고 사랑방이래요.
네. 사료 갸 고양이 사료랑. 네. 음.
애들이 한 번씩 들어온대요.
네.
저희랑은 안 친하니까 안 들어오는데 여기 대표님 계시면 한 번씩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음음음음. 음 음.
그래서 살짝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카메라의 구도가 좀 바뀌었어요. 저희가 알바잖아요.
<laughs> 오셔 가지고 급하게 막 어.
근데 이제 손님이 오셔가지고 저희 책을 팔았습니다.
네.
<laughs> 그래도 와, 저희가 왔을 때 뭔가 판매하면 좋잖아요.
<laughs> 어, 그쵸.
그래서 열심히 촬영 안 한 척하고 <laughs> 책을 팔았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동반부스를 보면서 느낀 거는 반려동물 산업에서 일을 하면 살짝 의무감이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동물에 대해서 정확하게 일반인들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죠.
음.
이 아이가 소중하고 그다음에 동물과 같이 교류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 이제 이걸 좀 전달하고 싶은데, 이거를 내가 아, 중요한 아이야, 소중한 아이야, 우리 함께 공존해 아무리 백 번 말하는 것보다는 동방부스처럼 우리 둥이가 여기 동네 고양인데 이제 여기에 터를 잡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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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점 고양이가 됐잖아요. 그리고 이 둥이뿐만 아니라 동네에 있는 고양이들이 와서 한 번씩 물도 먹고 사료도 먹고 쉬었다 가는 공간이 되는 곳이거든요.
음.
그래서 아, 이렇게 동물과 함께 정말 같이 공존하는 것들을 실천하면서 보여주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자, 동방부스가 이천십칠 년도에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계속 지켜보면서 과연 유지가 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정말 대단한 거는 벌써 칠 년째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
음.
그리고 여기가 단순히 서점에서 책을 판매한다기보다는 공간을 판매한다는 느낌이죠.
음.
우리 스타벅스가 처음 생겼을 때 커피를 마신다기보다는 스타벅스란 곳에 가서 커피도 마시고 같이 대화도 하고 교류도 하는 그런 교류의 장, 공간을 판매한 거잖아요.
음.
이것도 어찌 보면 그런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창업을 하면 대부분 물건을 판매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저희도 컨텐츠 회사이잖아요.
음.
교육을 하기도 하고 물건도 판매하기도 하고 뭔가 계속 컨텐츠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살아남으려면 물건도 판매하는 것도 또 필요하지만 플러스 컨텐츠가 있어야 되고 또 사장님의 철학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중요하지만, 음. 그쵸. 음.
그래서 우리 홍유진 사장님 기억하시죠? 놀이방을 유치원이라고 얘기하는데 본인은 꼭 놀이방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강아지 수를 많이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정한 아이들만 케어한다는 건 본인의 철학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어. <laughs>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창업을 한다면, 어, 우리 사업이 나아가야 할 비전, 방향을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그 비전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지, 그래야지 우리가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지, 그냥 단순히 돈만 벌어야지 라고 했을 때는 사실은 반려동물 산업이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극과 극이잖아요.
음.
저희가 영상에 계속 말씀드리면 돈이 많은 사람들은 많이 벌 수 있는 반면에 우리처럼 소규모 자영업자들은 돈이 벌리지 않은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떤 자영업이도 마찬가지지만 더 쉽게 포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 만약에 내가 철학이 있고 비전이 있다고 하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달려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동반북스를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공간에서 한번 여러분들도 힐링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우리 둥이도 보면 머리랑 코랑 여기를 만져줘야지 좋아한대요.
네. 네.
<laughs> 어, 그리고 마실 나갔다 들어올 때 안 들어오면 둥이야 불러서 꼭 안으로, 어, 데리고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laughs> 불러줘야 돼요. <laughs>
그리고 지나가는 고양이들 뭐 인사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여기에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바람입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요.
음.
저희는 일일 책방지기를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저희도 여기를 좀 마무리를 하고, 네.
마무리를 또 해야 되고.
이렇게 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뵐게요.